북한은 만성적인 식량난을 비롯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일부 고위층을 위해 중국으로부터 고급 주류에 해당하는 위스키와 와인 수입을 크게 늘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두희 기자입니다.
북한 매체들은 최근 들어 올해 농사가 풍작을 거뒀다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과는 달리 올해 들어 구월까지 북한이 중국으로부터 수입한 쌀 수입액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우리 정부도 지난달 이십사일 목선을 타고 귀순한 북한 주민들의 발언 등을 근거로 북한의 식량난은 여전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북한 정권이 선전하는 내용하고 북한 주민들의 식량난의 아주 어려운 현실은 차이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이번에 귀순한 네 분의 그런 발언을 통해서 확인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의 소리방송 브이오에이는 중국의 세관 당국인 해관총서 자료를 인용해 북한이 중국으로부터 수입한 위스키와 와인 수입액이 사상 최대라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올해 들어 지난 구월까지 중국으로부터 들여온 위스키는 이백팔십칠만 달러, 와인은 이백삼십일만 달러어치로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각각 두 배 이상, 다섯 배 이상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확인 가능한 무역 자료를 기준으로 할 때 위스키는 이천십 년, 와인은 이천일 년 이후 모두 역대 최대 규모에 해당합니다. 위스키나 와인은 북한 고위층에서 선호하는 선물로 알려진 만큼 북한 당국에서 이들의 사치품 소비를 위해 들여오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체제의 결속을 위해서 어, 경제가 안 좋으니까 자신들의 가장 측근들, 충성심 강한 그 측근들에게 좀 더 뭔가 이 경제적인 면에서의 이런 사치품을 통해서 그들에게 충성심을 유발할 수 있도록 할 필요성이.
유엔 안보리에선 지난 이천육 년 북한의 첫 핵실험 이후 북한과의 사치품 거래를 금지하고 있는데 중국은 고급 주류는 대북 수출 금지 품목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주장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YTN 최두희입니다.